그래서 어머님이 죄인이세요. 저도 죄인이거든요. 제가 죽으면은 원래 지옥 가야 돼요. 근데 제가 그 죄 결과를 제가 짊어져야 되는 거를 예수님이 대신 그 죄를 짊어지고 죽으셔서 제가 구원받았어요.
음.
지금도 아파요?
야.
어떻게, 어, 움직여, 움직여봐요. 어, 언제 아파요?
이렇게 하면 이거, 여기, 이, 이것밖에 안 올라가요.
여기 수술해서?
야.
어머니 여기서 팔 더 올라가면 예수님 믿을 거예요?
<laughs>
예수님이 어머니 팔 더 올라가게 해드릴 거예요, 지금.
아유, 팔을 어떻게 올라가게 해주죠?
<laughs> 예수님 믿을 거예요, 팔 올라가면?
아이, 그건 보장을 못 하겠네, 나 혼자.
어디서 오셨는데요?
그래요? 제가 지금 기도해 드릴게요. 근데 제가 기도하는 게 아니고, 아, 제가 기도하는 거 맞는데, 예수님 치료해 주세요. 알겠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오른쪽 어깨, 모든 힘줄, 근육, 관절, 치유될지어다. In the mighty name of Jesus Christ, be healed right now in Jesus' name. 어머니 움직여 보세요. 아파요? 팔.
지금 안 아파.
<laughs>
안 아파.
안 아파?
응.
와우. 와우. 아멘.
예수님 만났네?
봐봐요, 봐봐요. 우와. 봐봐요.
못 올라가신 아유, 깜짝.
봐봐요, 어머니. 어머니, 예수님이 치료하신 거거든요.
응.
예수님이 그냥 어떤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머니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어깨를 치료하셨잖아요.
응.
근데 어머니 너무 사랑하셔가지고 어깨를 치료하신 것만 뿐만 아니라 어머님을 구원하시려고 대신 목숨을 버리셨어요. 그래서 어머님이 죄인이세요. 저도 죄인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 죄 결과를 제가 짊어져야 되는 거를 예수님이 대신 그 죄를 짊어지고 죽으셔서 제가 구원받았어요.
응.
그래서 제가 죽어도 천국 가고 이 땅에 살면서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기쁨이 있어요.
응.
네. 예수님 믿어보실래요?
야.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어깨를 치료하셔서
저, 나, <laughs> 내 어깨, 내 어깨를 치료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 <laughs> 내 어깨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제 뜻대로 살아온 것을
제가 뜻대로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내 생각대로
살아온 것을
살아온 것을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의 죄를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대신해서 죽으시고
삼 일 뒤에 부활하시고
삼 일 뒤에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와, 왕이십니다.
음. 나의 생명을
나의 생명을 예수님께 드립니다.
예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이 딸 가운데 충만 임하시고 이 딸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마음이 좀 어때요? 상쾌. 상쾌해요? <laughs> 네. 예수님이 어머니 진짜 사랑하세요. 그래서 어, 예수님의 사랑을 꼭 아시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예.
글쎄요.
예. 남은 인생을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세요.